아직 안 보였어. 호랑이를 찾아야 되네.
야, 근데 이거 봐봐. 물이 여기 있거든?
응.
응.
근데 등산 코스는 이상한 다른 곳인데?
근데 이 올라가는 거 이렇게 길 위로 하나밖에 없는데?
어, 그냥 이걸로 가면 되잖아. 아니, 왜냐면 지금 아직 입구가 안 온 거야. 인왕산 올라가는 입구가.
호랑이를 찾아야 된대.
어, 이게 있으면 입구래.
아, 이게 있으면 우리 아직 입구도 아니야.
입구가 아닌 거야.
그래, 빨리 가자.
아, 아직 입구도 안 온 거야?
내가 봤을 때 지금 속도가 우리가 좀 느린 것 같아.
와, 진짜
빨리 끝나야
갑자기 빨라졌어.
어, 저거 뭐야? 재밌어 보인다.
어.
유아숲이래, 우리 안 돼.
근데 항상 궁금했던 게
어.
연기를 할 때 어떻게 커트하면 바로 집중할 수 있지? 어떻게 바로 집중할 수 있어?
그렇게 해야지 돈을 받지, 배우들은.
아, 오늘의 목표는 정상까지.
야, 호랑이.
어?
저런 걸 찍어.
저거 찍어, 저거.
근데 줌이 안 돼서 호랑이가 잘 안 보이는데?
왜요?
아, 원래 아니, 저거 줌이 안 돼.
근데 이거 줌이 안 되는데?
그러면 너가 달리면서 줌을 땡겨.
야, 줌이 안 될 리가 없지.
호랑이를. 와, 여기가 이제 입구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아씨.
그러지 마.
야, 아, 이거 거의 천국의 계단이야.
와, 이거 힘든데? 와,
가고 싶다.
지금 한 입구서부터 여기까지 한 몇 퍼센트 온 거지?
10?
10%?
어.
역시 지치지 않았어.
나 지쳤는데?
나는 당연하지.
와.
아, 시원해. 아, 근데 진짜 날씨 좋아가지고 다행이다. 안 그랬으면 진짜 울었을 뻔. 집에 갔어. 그러면은 실족사 한 번씩 내일 뉴스에 뜨겠지.
실정인데?
갑자기 불안해 떠. 아니요.
와, 정상.
대박이다.
우와, 멋있다. 내가 여기서 그때
오, 여기 올라가면 죽을 수도 있어. 나는 안 올라가.
좀 앉아있을게.
나도 앉을래. 우리 셋 다 앉자.
아이고야.
야, 저 풍경 한 번만 해야 돼, 저건.
근데 잘 안 당기는 것 같기도 하고.
대박이다. 그러면은 근데 약간 무서운데 뭔가 이런 데서 막 그 패러글라이딩 하는 거
젤리 먹을래?
어. 떡 준다며.
아, 떡 맞아. 아, 뭐야, 기억도 하고 있네? 무섭다.
<laughs> 나 먹을 거는 까먹. 오! 예몽아 가져온 떡 젤리.
젤리.
더 바른 떡. 어, 이거 그거다.
알아?
어, 알아.
어떻게 알아?
이거 비마트에서 냉동으로 팔지 않아?
아, 진짜 몰라, 나는. 나 샘플로 받은 거야.
나 먹어볼까 하다가 안 먹어봤어.
근데 딸기 크림 떡 먹어. 그게 진짜 맛있어.
아니, 한 입씩 먹자.
나 먹었어.
누나 먹는 것 좀
나 테이 줘도.
테이.
찍어보려고.
젤리 먹어야지.
나 먹는 거? 젤리. 맛있겠다.
젤리. 어, 야, 개멋있게 생겼.
먹방 타임이네, 지금 완전.
두둔.
개멋있게 생겼어. 아, 콧물 나와.
콧물도 같이.
아, 이것이 그 쑥빵, 뭐라고?
<laughs>
쑥떡입니다.
이게 쑥떡, 이게 크림떡.
와, 한 것 같아.
어떻게 먹어?
그냥 그 입에 넣어.
누나 입에 한 입으로.
아니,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 붙은, 아, 몰라, 알아서 해. <laughs>
어? 진짜 나 다 먹는다.
다 먹어, 입에.
별빛이 내린다.
근데 누나 목 막히면 어떡해.
그러니까 노래 소리 해줬어?
이게 아니야, 그냥 갔어.
그래, 새가 있었는데 누나 보고 날아간 거지?
아니, 새는 원래 계속 움직여.
아, 그래?
조용히 해.
난 누나가 놀래켜서 새가 날아간 줄 알았어.
아니야. 인왕산 동상 그거잖아.
응.
맞아.
다시 돌아왔어.
정상 찍고 하산 완료. 아, 쉽지 않았다.
나 너가 여자가 된 줄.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죠?
왜, 누나?
저기.
예.
나 그래서 뒤를 딱 돌아봤는데 너가 여자가 된 거야.
아, 여기 일로 왔다.
어? 근데 우리가 무슨 코스를 돌고 온 거야?
하산, 아, 우리 좀 보자.
그 코스 설명을 해줘야지. 우리가 올라온 코스를.
우리?
어디서부터 시작한 거야?
우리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우리,
여기.
우리 여기 이렇게 걸었네. 국궁 전수관 아까 이거였잖아.
국궁 전수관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서부터 범바위까지 갔어.
아니야, 우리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어.
왜 각자 다 달라?
여기 호랑이상 있잖아.
아니야. 아니, 우리, 아니, 국궁?
호랑이사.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왔다니까.
아, 맞네? 똑똑해.
아, 그래서
그럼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네. 왜 아까 절 있었거든.
이렇게 올라가서 우리 범바위만 갔어.
아, 뭐야.
오, 야, 정상이 아니야.
정상이 아니었어?
우리 정상 아니었어?
아니, 그러면 나 뭐라고, 나 초보자도 오를 수 있는 코스라고 했는데
우리 이걸 못 가서 그냥 내려온 거야.
아니, 정상을 올라간 게 아니었어? 아니, 뭐야?
범바위만 올랐어, 우리.
나 지금까지 영상 우리 정상 찍었다 그랬었는데.
아, 그쪽으로. 네네. 그쪽에 먹을 데 많잖아요.
아, 눈물 난다.
많잖아.
자, 다음엔 정상을 목표로 하자.
아, 여기
어때?
다음에 여기 정상.
근데 우리 약수터도 안 가봤다.
응. 아니, 그니까 여기 가야 약수터가 보이지. 뭐. 여기밖에 안 가는데.
아, 약수터도 못 갔네. 정상을 결국 못 갔네. 둘 다 관절 나이 53세라고 했나?
나 55였어.
아니, 나는 테스트 안 했어.
아니, 그게 54가 19이야, 내가. 그러니까 지금 28이니까.
그만.
그러니까 물 만져봤어?
아니? 아, 근데 손 씻고 싶어. 한번 손을 씻고 싶어. 야, 완전 시원해.
누나도 한번 씻어봐.
봐봐.
응.
진짜 누나가 잘 씻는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laughs>
나도 그거 들었어.
이게 상추튀김?
나는 상추를 튀긴 건 줄 알았어.
상추에 싸먹는 건가, 그냥.
신기하다.